감정을 이해한다는 건 단순히 기분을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삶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하는 힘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크고 작은 감정을 느낍니다. 기쁨, 불안, 서운함, 기대. 그 감정 하나하나가 내 말과 행동, 그리고 선택에 영향을 줍니다. 이 감정들이 모여 내 하루를 만들고 그 하루들이 쌓여 내 인생을 만듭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감정을 마치 불편한 존재처럼 여기곤 합니다. 빨리 넘어가야 할 것, 숨겨야 할 것으로 생각하죠. 하지만 감정을 외면할 때 우리는 삶의 중요한 신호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감정을 이해한다는 건 나 자신을 알아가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왜 어떤 상황에서 불안해하는지, 어떤 관계에서 상처받는지, 이 모든 것들은 감정이라는 언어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감정을 기록하고 들여다보는 것은 나만의 감정 지도를 그려나가는 과정입니다. 혹시 그거 아시나요? 감정을 이해할 때 우리는 타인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다는 걸. 상대방의 분노 뒤에 숨은 상처를, 침묵 속에 담긴 아픔을, 미소 뒤에 진짜 마음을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진정한 소통은 단순한 말의 교환이 아니라 감정의 교류에서 시작됩니다. 감정은 우리에게 변화가 필요함을 알려주는 신호등과 같습니다. 슬픔은 무언가를 놓아줄 때가 되었음을, 분노는 경계를 설정해야 할 때임을, 두려움은 새로운 도전 앞에 서 있음을 알려줍니다. 감정을 회피하는 대신 받아들이고 이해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그 자체로 삶의 소중한 기록입니다. 오늘의 기쁨, 어제의 아픔, 내일의 설렘, 이 모든 감정들이 모여 우리만의 고유한 삶의 이야기가 됩니다. 감정을 기록하는 것은 단순한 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라는 존재의 진실을 마주하고 삶의 의미를 발견해가는 여정입니다. 감정을 이해한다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감정에 귀 기울이고 그것들을 기록해보세요. 그 속에서 더 깊고 풍성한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바람꽃 피는 중입니다.